자, 여러분 타짜 광렬입니다. 어, 구독과 좋아요는 삼팔광대인 거 아시죠? 어, 솔라나 판때기가 뭐 최근에 움직임이 조금 음, 재미가 없잖아, 그지? 그대로 내가 그려주니까 딱 빗각 봐봐. 이 빗각을 라인을 타고 쭉 내려오다가 지지 라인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? 딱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야. 자, 원래는 내가 이제 솔라나를 조금 여유롭게 매수 타점을 딱 잡으려고 했는데 이번에는 뭐 남들이 다 알고 있는 호재를 지금의 자리에서 딱 진입을 했다 이거야.
야, 이런 패로 다 먹고.
그래서 내가 지금 준비하는 게 뭐냐, 응? 바로 솔라나 크리스마스 어? 롱 프로젝트를 내가 진행 한번 해보겠다 이거야. 자, 그런데 뭐 이제 그런 분들이 있어. 이번에 목표 수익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고는 사람도 있는데, 내가 생각하기엔 응? 나의 목표 수익은 까지 바라보고 있다 이거야. 이런 좋은 자리에서 지금 베팅이 딱 들어갔는데 내가 지금 왜 들어갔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래서 어디 한번 내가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할 테니까 빠르게 한번 가보자고. 렛츠 고광렬. 자, 뭐 일단 비트가 지금 얼마야? 응? 구만에서 딱 멈췄단 말이야. 안착을 했다 이거지. 응? 이 조금의 상승이 우리 그 뭐야 그 솔라나에게도 응? 영향을 줬다 이거야. 그렇잖아. 근데 솔라나는 어디에서 지금 딱 봤을 때 지금 주요 라인에서 다시 한 번 더 지지 라인을 어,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차트상으로 어떻게 딱 여기다가 우리한테 뭘 줬어? 응? 신뢰감을 줬다 이거야. 그 이 말이 뭐냐? 꼭 지금 자리에서 횡보 구간으로 전환이 되어야 상승 랠리에 대해서 큰 기반을 쌓을 수 있다 이 말이야. 이 말인데 이걸 뭔 말인지 모르겠다. 어? 자, 그러면 이걸 봐야지. 자, 최근에 뭐 미국 자산운용사 그 인베스코, 응? 얘네가 이제 갤럭시랑 딱 손을 잡고 이제 솔라나 그 이티에프에 대해서 등록 서류를 이제 제출해줬다 이거야. 그 나오잖아. 폼 팔 에이. 이 서류 등록이 뭔가 싶을 거야. 그지? 자, 그냥 이거는 그거야. 응? 뭐 이티에프에 대해서 어? 그냥 증권시장에 상장되기 전에 승인 뒤에 뭐야? 곧바로 거래를 하겠다. 어? 요런 내용이다 이거야. 예를 들어서 이거야. 이거 뭐 그 기업들이 이제 막 투자를 하잖아, 그지? 근데 이제 어 기업들이 투자를 할 때 뭘 생각하냐 이거야. 당연히 리스크적인 부분을 생각한다 이거야. 리스크를 안고 투자를 한다 기업이 어? 큰일 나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언제나 보수적인 방향으로 이제 기업들이 접근을 한다 이거야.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솔라나가 딱 승인이 되어야 어? 뭐가 되겠어? 이 기관의 자금이 어떻게 여기로 흘러 들어온다 이거야. 그러면 모든 이제 투자자들이 뭐를 생각하냐? 응? 이 솔라나에 대한 그런 접근성도 확대가 된다. 어? 요런 상황으로 봐도 된다 이거야. 이해했어? 자, 그래서 내가 이번에 딱 진입하게 된 이유, 여기 딱 진입하게 된 이유가 뭐냐? 딱 이렇게 생각하면 알, 딱 편할 것 같아. 음, 일찍 일어나는 새가 뭐다? 롱을 잡는다. 근데 우리는 새가 아니지. 우리는 뭐야? 개미잖아. 어?
일찍 일어나는 개미가 롱을 잡는다. 요 매매 메타로 가보자 이거야. 응? 공식적인 상장 전에 바닥에서 언제든 뭐다 우리가 잡아가지고 싹 때려먹자 이거야. 딱 그래서 지금 어때? 언제든 바닥에서 상승 전환을 할 수 있게 차트가 지금 딱 횡보하고 있잖아. 어? 승인이 떨어질 때 그때 가서 많은 자금이 들어올 텐데 솔직히 지금 입맛 다실만 하잖아. 침 나오잖아. 그지?
돈 따라왔다 임마.
그런데 아직도 뭐다? 털어낼 물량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좀 보고 있다 이거야. 만약에 진짜 보수적으로 좀 본다. 그럼 뭐 십 퍼센트 정도 하방이 열려 있겠지. 어? 그래서 한번 겁주는 모습을 딱 주면서 바닥을 점점 다져가면서 올라갈 그림을 예상하고 있다 이거야. 혹시라도 언제 떨어지거나 그러면 대응 타점도 이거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야. 어? 그치? 자, 그래서 내가 이 광렬이방 소개를 좀 할 건데 왜 소개를 하냐? 항상 여러분들의 그 계좌가 박살난다. 이것 좀 도와달라. 어떻게 하냐? 그래서 내가 관리하는 방에 딱 들어가서 같이 좋은 패 잡아보자 이거야. 딱 들어오면 이렇게 시황이라든지 내가 올려주는 이런 핵심 소스라든지 이런 거 그냥 받아가지고 싹 눈치 보고 배팅하면 되는 건데 어렵지 않잖아 이런 거. 어? 그런데 뭐 어떻게 들어오냐 궁금한 거 아니야. 그치? 그리고 뭐 돈 들어가냐? 아니다. 백 퍼센트 무료로 내가 운영하고 있다 이거야. 들어오는 법은 내가 지금 여기 옆에 고정 댓글 봐봐. 그럼 이런 식으로 주소가 있다 이거야. 이거 누르고 싹 들어와가지고 한번 싹 훑어보고 나서 물러 앉으면 된다 이거야. 응, 알겠지? 그럼 내용 이어가 볼게. 자, 지난번 영상에서 내가 뭐라 했어? 이 백십오 달러 구간 딱 여기 구간에서 기준으로 딱 잡아서 어떻게 이번 구간이 닿았을 때 매물대를 딱 파악하고 음, 거래량 딱 파악해서 이 시장의 판때기 흐름 딱 보고 나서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? 반박자 느리게, 응? 원투 탁 진입을 하자라고 했잖아. 어때 근데? 이런 외부적인 요소와 원하는 차트가 맞아 들어갔기 때문에 이번 베팅도 뭐다? 내심 기대를 하고 있다 이거야. 내가 누구냐 이거냐. 응?
나 타짜야.
이 롱을 딱 진입을 했는데 이번 크리스마스 롱 프로젝트에 우리 여러분들도 같이 해야겠지. 그래서 내가 프로 수익을 정도 예상하고 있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어? 여러분들도 할 수 있다 이거야. 그러니까 다 같이 가보자 이거야. 한마디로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다 이거요. 자, 이제는 한 번씩 구독, 좋아요 음, 눌러줄 때 됐어. 음, 그치. 한 번씩 눌러주고 궁금한 내용은 댓글에 자유롭게 음, 남겨주면 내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줄게. 그리고 포지션에 있어서 뭐 이제 추가 대응을 해야 되는 구간이 나오면 솔직하게 뭐 실시간 브리핑으로 내가 맨날 남겨주는데 우리 광렬의 방 들어와야 될 거 아니야. 그래서 아까 집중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 보면 링크 있으니까 누르고 들어오면 되겠지. 자, 그러면 우리가 다음 판때기에서 또 한번 얘기를 나눠보자고. 알겠지?